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고장난 제품을 취미생활 겸 무료로 고쳐드리고 있는 방구석 대장장이 돈큐입니다. 오늘의 메뉴는 컴퓨터입니다. 컴퓨터 두 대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요. 왼쪽에 보이는 이 녀석, 어디선가 낯이 익다 했더니 나눔의 대장간 이 편에서 나눔을 해드렸던 컴퓨터가 다시금 입고되었습니다. 어떤 문제가 있는지 왼쪽에 있는 녀석부터 살펴보도록 하죠. 파워 버튼 누르고 저렇게 보시다시피 컴퓨터 전원은 잘 들어오고 있는데요. 윈도우 부팅이 잘 되다가 다시 재부팅이 되고 있습니다. 다시 시작을 해주세요. 경우에 따라서 문제가 해결될 수도 있습니다. 다시 시작을 누르면 윈도우가 부팅이 되려 하다가 또 아까처럼 재부팅이 계속 되더라고요. 음, 제가 봤을 때는 일시적으로 윈도우가 깨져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하드디스크가, 하드디스크의 문제가 더 높아 보입니다. 삼성 하드디스크가 들어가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삼성이 하드디스크를 포기한 이유가 고장이 정말 잦았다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또 재부팅 되죠. 지난번 수리할 때 배드 섹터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어서 low level format을 했는데 어, 또 이렇게 몇 개월이 안 돼서 또 자연적으로 배드 섹터가 생겼다면 이 하드디스크는 폐기 처분을 하는 게 맞겠죠. 하드디스크 검사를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제 컴퓨터에 하드디스크를 물려놓고 배드 섹터 검사를 할 필요도 없이 제가 지금 깔려있는 Crystal Disk Info 거기 딱 들어가 보니까요, 바로 여기 삼성 하드디스크가 주의라고 딱 나와 있네요. 그러니까 이거 굳이 뭐 재사용을 안 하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? 이럴 때를 대비해서 이런 게 필요한 겁니다. 기억하십니까? 제가 올린 영상을 꾸준히 보셨다면 기억하실 수도 있는데요. 예전에 올인원 컴퓨터의 하드디스크를 에스에스디로 교체를 하고 남아있던 하드디스크죠. 분명히 제가 그걸 갖고 있다가 또 다른 필요한 분에게 또 교체해주는 그런 선순환 된다 그랬죠. 몇 개월 안 됐지만 지금 벌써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컴퓨터에다 물려가지고 상태가 어떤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씨게이텍 거 오백 기가 요거는 상태가 좋음이라고 나오네요. 이거를 저 컴퓨터에다가 설치를 하고 윈도우만 새로 깔아주면 원활하게 작동이 될 것 같습니다. 와, 이거는 별로 사용하지도 않았네. 육백삼십구 시간.
자, 이렇게 하드디스크는 연결했고요. 아, 진짜 컴퓨터는요, 진짜 컴퓨터 수리는 별로 할 말이 없네요. 동네에 컴퓨터 수리를 종사하시는 분들은 아마 저를 대단히 싫어하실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? 애초에 컴퓨터 수리라는 게 대단한 기술을 요하는 게 아니고 그 원인을 파악해서 그 부품을 교체하는 거는 너무 쉬운 일인데요. 뭐 조금만 관심 있으면 다 할 줄 아는데, 너도 나도 할 줄 아는 쉬운 일을 가지고 업을 삼고 있으니까 좀 먹고 살기가 힘들 수도 있겠죠. 컴퓨터 수리를 해서 돈은 벌어야 되고 돈이 잘 안 되니까 거짓말을 많이 치죠. 덤탱이라 하나요? 눈탱이라 하나요? 사기를 많이 쳐. 물론 양심적으로 잘 하시는 분도 있지만 어, 좀 드물 것 같다. 대형 매장이 아니면 좀 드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런 컴퓨터를 가지고 동네 컴퓨터방에 수리를 하러 가잖아요. 백에 팔십은 컴퓨터를 새로 맞춰야 된다고 할 겁니다. 너무 오래돼서 수리가 안 된다고 이 기회에 새로 맞추시는 걸 권장한다면서 수십만 원 쓰라고 하겠죠. 근데 이게 엄청 오래된 컴퓨터라도 사용자의 사용 환경에 따라서는 이 정도 성능이면 충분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굳이 좋은 컴퓨터를 살 필요가 없는데 고쳐 안 쓰고 새로 산다는 건 낭비하는 거나 마찬가지죠. 그래도 그분들이 먹고 살려면 우리들이 낭비를 하게끔 만들어야 되니까 괜찮은 것도 괜찮지 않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. 잘 모르는 사람들은 그거를 믿고 수십만 원이라는 돈을 지불하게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저는 뭐 아무런 대가도 없이 취미생활을 해주고 있으니 어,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환장할 노릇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저를 굉장히 싫어하실 것 같습니다. 뭐 어쩌겠습니까? 저도 뭐 제 취미생활인데 취미생활 해야죠. 그분들 때문에 내가 취미생활 안 할 수는 없잖아요. 물론 그렇다고 제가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. 단지 그분들도 그렇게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다 라고 저는 생각됩니다. 이렇게 윈도우 설치를 해주면 끝나버리겠죠. 윈도우 설치를 다 하고 나서 다시 오겠습니다. 자, 윈도우 설치했고요. 그래픽카드도 잡았고요. 하드디스크가 문제였다. 이 컴퓨터는 이렇게 마치고요. 이 컴퓨터는 어떤 문제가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죠.
Right away, sir.